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교안입니다. 민주주의의 최대 적은 박빙의 대결이 아닌 압도적 승리입니다. 권력이 특정 세력에게 집중되면 반대 목소리는 설 자리를 잃고 체제는 균형을 잃어서 독재로 치닫기 십상입니다. 현재 미국에서는 반트럼프 세력이 No Kings를 외치면서 트럼프 정부를 규탄하는 시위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압도적 지지를 받은 트럼프조차도 반대 세력의 외침을 외면할 수는 없습니다. 소수 야권도 국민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에는 다른 의미의 킹이 있습니다. 바로 민주당과 이재명 정부입니다. 이재명은 과반 국민의 막강한 지지를 받은 미국 트럼프 대통령과는 다릅니다. 하지만 민주당과 이재명은 반대 여론을 묵살하고 가짜 여론을 만들면서 진정한 국민의 소리를 탄압하는 걸 부끄러워하기는커녕 오히려 누구보다 앞장서고 있습니다. 과반 국민들이 이재명의 범죄 혐의에 대해서 재판이 계속돼야 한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재판 회피가 민심이냐 그렇게 행동을 합니다. 여론 역시 불의에 눈감은 방송과 언론으로 왜곡된 지가 오래입니다. 이재명 정권은 입법부와 행정부를 장악한 지금 곧바로 사법부마저 장악하려 하고 있습니다. 사법부만 장악하면 이재명 정권은 삼부를 손에 쥐고 이십일 세기 절대 왕정을 실현하게 됩니다. 투표 조작 의혹, 여론 탄압, 삼권 장악, 이것이야말로 스스로 왕이길 자처하는 것 아닙니까? 민주주의를 벼랑 끝으로 내몰고 있는 자가 과연 누굽니까? 우리는 지금 민주주의가 죽어가는 과정을 목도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의 권력을 위해 삼권 분립은 무너졌습니다. No Kings 시위가 필요한 곳은 미국이 아닌 대한민국입니다. 대한민국은 누구의 왕국도 아닙니다. 대통령도 정동, 정당도 또 절대 다수도 법 위에 군림할 수 없습니다. 절대 권력은 절대 부패합니다.